얼마 전 교구 모임에서 이런 주제의 설교를 했습니다. 고난 받으십시오. 별로 아멘이 없었습니다. 지금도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월요일 새벽부터 고난이라니. 고난 뒤에 영광이 있다는 걸 우리는 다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경험해 봤습니다. 하지만 일부러 받고 싶지는 않은 게 고난입니다. 가능하면 피하고 싶어 합니다. 특별히 내 가족이나 자녀들에게는 고난이 없기를 기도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리스도인은 항상 고난 가운데 살았다는 것입니다. 고난이 없는 성도는 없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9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이기 때문에 세상의 미움을 받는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고난 받으셨습니다. 고난 정도가 아니었죠. 살과 피를 다 뜯기며 물과 피를 흘리며 고난당하며 죽으셨습니다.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순교했다고 전해지고 바울은 몇 번이나 죽음을 경험했습니다. 초대교회 신자들은 사자밥이 되었고 한국교회는 선교사님들의 그 피로 세워진 곳입니다. 고난은 언제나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었습니다. 지금도 믿는 자들이 당하는 크고 작은 고난이 있습니다. 술 마시지 않는다고 구박을 당하기도 하고 당장의 눈앞의 경쟁에서 뒤처지기도 합니다. 세상은 미련하다 손가락질하고 콩나물값 아껴가며 선교헌금을 하는 우리의 삶이 있습니다. 편하게 살 수 있음에도 주를 위해 포기하는 그 고난이 우리의 삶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거들러 사는 사람들, 하나님을 위해 고난을 선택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해서 확장되어 왔고 이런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 주를 위해 고난을 선택한 사람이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난 이후 그는 박해하던 자에서 박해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를 향했던 그 살기, 그 살기는 사랑으로 바뀌었고 예수를 믿는 자를 죽이러 옮기던 그 발이 복음을 전하는 발이 되었습니다. 그는 고난받았지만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으로 기뻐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고난의 영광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절과 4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는 박해 중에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여전히 기독교인들을 핍박했고 로마의 박해도 이제 태동하고 있는 그때였습니다. 교회 내부에도 이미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짓 가르침들이 있었고 거짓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그 안에 헬라파, 유대파 서로 분열되어 싸우고 있던 것이 초대 교회였습니다. 내적으로 외적으로 어려움에 직면해 있던 것이 초대 교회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핍박을 선두에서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 정말 모진 고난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을 위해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데살로니가전서 2장 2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했다. 하지만 끝까지 참아서 너희에게 복음을 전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박해를 받았습니다. 아니 뿐만 아니라 박해를 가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위한 고난과 능욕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처절한 박해 현장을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박해 현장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초대교회 교인들이 어떤 박해를 당했을까? 사람을 돌로 쳐 죽인다는 것은 낭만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잔인함의 극치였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가족 단위로 예수님을 믿었던 초대교회에 찾아온 박해는 그냥 생이별이었습니다. 자녀 앞에서 부모가 죽임을 당하고 부모 앞에서 자녀가 끌려가는 것이 초대교회의 박해였습니다. 얼마나 많은 눈물과 절규가 박해 현장에 있었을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특별히 오늘 본문에 언급된 사도 바울의 고난과 능욕, 이 고난과 능욕은 너무나 부끄러운 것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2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옷을 찢어서 벗김을 당하고 매를 맞았다는 거예요. 누가요? 바울이. 그리고 하루아침에 죄수가 됩니다. 맞아도 많이 맞았어요. 그리고 옥에 갇혔습니다. 바울은 이 박해를 몸소 체험했습니다. 그 박해가 얼마나 잔인하고 얼마나 힘겨운 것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바울도 수치를 느꼈고 그의 살에는 피가 흘렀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박해받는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감사가 당연하다고 말합니다. 다른 교회에 가서 자랑까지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치 믿지 않는 자의 시선에서 봤을 땐 바울이 하는 말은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것과 같습니다. 듣는 사람이 서운할 수도 있는 말이에요. 아니, 내가 힘든데 위로는커녕 자랑을 왜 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지금 바울이 3절에서 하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세상의 눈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성숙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박해와 환난이 찾아왔을 때 그들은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자신들에게 찾아온 박해와 환난을 이겨내는 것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3장 7절과 8절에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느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라고 말합니다. 궁핍과 환난은 믿는 자들을 위협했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변에는 믿는 자의 고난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진리는 고난은 믿는 자를 무너뜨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종이 호랑이와 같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큰 어려움 같고 그것이 나에게 해를 가할 것 같지만 하나님의 통치하심 아래 있는 우리들에게는 고난이 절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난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만드는 도구이지 우리의 삶을 파괴하고 우리를 죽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난은 믿는 자를 주 안에 굳게 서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 안에는 은혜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이야기하며 기뻐하고 있습니다. 시편 119편 71절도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10장 39절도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은 그리스도인을 강하게 합니다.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고난은 우리로 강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1장 5절에 고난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5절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아멘. 우리가 고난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라는 겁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한 고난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무 감격적인 말씀 아닙니까? 우리가 당하는 고난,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는 겁니다. 내 힘을 빼고 주께 매달리는 겁니다. 소망이 없는 곳에서 소망을 바라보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바로 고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신자의 태도는 이를 악물고 버텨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버티는 것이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 주님의 심판에 나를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은 극복할 수 있는 기술을 습득하고 내가 아주 강한 사람이 되는 것이 고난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 하나님이 이 고난을 또한 갚아주실 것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매달리는 사람이 되도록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본문 6절부터 10절까지를 한번 다시 보시길 원해요. 모든 일의 주체가 하나님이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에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누가 내리신다고요? 하나님, 예수께서 하시는 겁니다. 심판하고 보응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오고 우리의 삶에 실패가 찾아올지라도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며 기도하며 그 고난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살아간다는 겁니다. 내가 이를 악물고 이 고난을 이겨내 보겠노라 힘써 싸우는 사람이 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내가 되갚고 내가 회복하고 내가 무언가를 하려는 욕심을 내려놓고 내 권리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을 강하게 하는 매달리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욕심을 내려놓으라고 합니다. 내 힘으로 역전시키려는 욕심, 내 힘으로 고난을 이겨보려는 욕심, 그리하여 내가 나중에 사람들에게 내가 이 고난이 찾아왔을 때 이렇게 이겼고 이렇게 했고 이런 사람이라고 나를 자랑하려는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로 합당하게 여김받은 자가 되도록, 믿음으로 들어가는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로 하나님 앞에 매달린 자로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박해와 환난은 내 힘이 아니라 인내와 믿음으로 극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반드시 갚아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갚아주실 것이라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하나님이 보응하신다는 것이 우리가 인내할 수 있는 유일한 힘이라는 것을 배우는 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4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내와 믿음을 원하십니다. 주를 신뢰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사도 바울은 인내와 믿음으로 박해와 환난을 견디던 자들, 그들을 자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는 어떤 자랑이 있습니까? 내 힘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에게 갚아주시는 하나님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도록 하셨습니다. 이 합당한 자는 잘난 자가 아니고 똑똑한 자가 아니고 많이 가진 자가 아니고 오직 믿음을 가진 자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배우는 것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우리를 환난에서 건져 주시는, 우리를 깊은 웅덩이에서 건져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아, 내 힘이 아니라 주님의 힘으로 내가 살았구나. 아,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건져 주시는구나. 그것을 배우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자의 합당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인내와 믿음으로 하루를 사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에 고난이 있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매달리시길 소망합니다. 인내와 믿음을 가지길 원합니다. 내 힘을 빼고 내가 하려는 욕심을 빼고 다시 오실 주님이 갚아주실 것이라 믿으며 손해를 봐도 참아내고 억울해도 인내하고 하나님 앞에 견디어내는 삶을 사는 것이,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하나님의 갚아주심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의 갚아주심에 의지해 이렇게 기도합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길 원하십니다. 그 영광이 무엇입니까? 내 힘으로 무언가를 이루어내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라 소망하는 자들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하실 때 하나님은 우리를 또한 존귀하게 만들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하늘에서 지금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고난들, 어려움들, 우리를 힘겹게 하는 자들, 박해하는 자들을 주님은 이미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갚아주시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것이 자녀된 우리들의 삶의 태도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박해와 환난을 견디고 있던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인내와 믿음을 칭찬합니다. 그들은 고난을 이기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갚으실 것이라 믿으며 고난 중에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서로 사랑하며 공동체 안에서, 교회 안에서, 사랑방 안에서 믿음으로 고난을 이겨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이런 공동체적 믿음이 필요합니다. 험난한 세상, 연일 부정적인 뉴스가 쏟아져 나오는 이 악한 세상, 우리는 함께 기도하며 믿음으로 이 땅을 변화시키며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하나님의 갚아주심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되는 존재들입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자는 능력 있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진 자들입니다. 우리가 손잡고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그 길을 걸어갈 때 그 길 끝에 계신 주님이 우리를 안아주실 것을 믿으며 고난을 이겨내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새벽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매달리며 함께 기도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나에게 있는 이 고난을 갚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내가 주를 위하여 고난에 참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뻐하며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게 달라고 우리 하나님 앞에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가져오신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여러분의 개인의 기도의 제목들, 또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의 제목들 함께 주님의 이름 부르고 기도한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